예, 예.
아, 새로운 메뉴를 개발하셨나 봐요?
네, 저희 이제 이번에 메뉴판이 업데이트되면서 새로운 신메뉴들이 몇 개 들어갔거든요.
어, 아, 메뉴판을 업데이트 인터넷으로 올려놓나요?
저희가 지금 이제 촬영이랑 시식을 끝마치면은 메뉴판에 집어넣고 그 메뉴판의 사진들도 이제 인터넷에서 손님들이 보기 편하게 올릴 생각입니다.
음, 아, 그렇죠. 야, 아까 주방에서 잠깐 설명은 들었는데요.
네.
다시 한번 그러면 요게 한 세트입니까?
저희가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피자 세트인데요.
예.
저희가 기본 피자와 파스타 이렇게 음료 두 잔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
피자와 파스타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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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피자는 이제 손님 드시는 분들의 취향껏 맞게 이제 다른 피자로 변경 가능하고 파스타도 기본 파스타에서 다른 파스타나 리조또로 변경 가능합니다.
음, 예. 음료도 추가되고요.
네, 음료도 기본 두 잔 추가 주세요.
그럼 요게 2인상인가요?
저 두 분이서 드시기에 충분하고요.
2인?
그리고 세 분이서도 뭐 간단하게 얘기하면서 요기하실 거면은 세 분이서도 충분히 드실 정도로 네, 저희가 양을 넉넉히 드리고 있거든요.
예. 글쎄, 그럴 것 같은데, 그죠? 야, 야, 그렇죠. 야. 마침 제가 아주 시간을 잘 맞춰 왔네요, 그냥. <laughs> 이건 메뉴가 뭡니까?
이번에 저희 신메뉴로 들어가는 스텔라 피자입니다.
오, 아, 신메뉴예요, 이번에?
네.
아이고, 제가 딱 맞춰서 왔네. 음식 요리 설명?
지금 이제 스텔라 피자고요.
예.
이제 피자를 별 모양으로 접어서 이제 엣지 안에는 저희가 리코타 치즈를 넣어서 상큼하고 쫄깃한 맛을 좀 더했고요. 그 위에다가 루꼴라 샐러드 그리고 구운 고기가 올라가가지고 샐러드처럼 드시기 좋은 피자세요.
예. 어,
다 식었으니까 좀 드시기 좋게 야채를 먼저 먹고 뭐 피자를 드셔도 되고요.
예, 이거를 똘똘 말아서 드시면 될 것 같은데.
아니면 고기랑 같이
난 그렇게 안내하거든.
그렇게, 예.
요렇게, 아니면 그게 불편하시면 나이프로
잘라서 드셔도 되세요.
예, 예,
잘라서 편하신 대로 드시면 돼요.
그리고 여기 엣지 안에는 저 리코타 치즈 들어있어가지고 여기만
예, 예.
여기에?
드셔도 맛있어요.
아, 요 안에?
네.
아, 리코타가 들어있다고?
네.
엄청 같이 먹자.
네.
응.
그때 사진만 보고 안 드셔보셨죠?
아니, 떠 보세요. 예.
어, 나 안 먹어봤지.
아하.
옛날에 성룡이라고 있어. 걔가 할 때 이런 걸 하기는 했었어.